고구려 당시에 수나라가 있었고 그 주변의 나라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려의 바로 서북쪽에 철륵이 있었는데, 철륵은 흉노의 후예이며 훈족, 흉노가 비씨 이백 년경 장악한 현재의 카자흐스탄 지방이기도 합니다. 철륵은 흉노의 후예이며 수나라 당나라 때는 투르크계 유목민을 지칭하는 총칭이기도 합니다. 즉 철륵은 흉노 고구려의 동족이고 또한 후예이기도 합니다. 고구려는 바로 오호족, 오부족으로 구성되어 있고 중원 대륙 황하강 중심으로 위치하고 있었으며, 고구려 바로 북쪽에는 동돌궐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동돌궐은 오백팔십삼 년부터 육백사십사 년까지 돌궐은 묵철의 후손이 터키이며, 동돌궐은 오백팔십사 년에 수나라의 이간책으로 분리된 돌궐의 한 세력이라고 워커 백과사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거란, 거란은, 거란은 고구려의 동북쪽에 위치하고 있는데, 야울야보기가 거란의 예, 여덟 개 부족을 통합해서 상경의 수도를 세우는데 바로 거란이라고 하고, 구백사십칠 년에 요나라라고 이름을 개칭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구백이십육 년에 발해를 멸망시킨다고, 거란이 발해를 멸망시킨다고 고려사절로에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여진족을, 여진족은 바로 이 말갈, 말갈족이라도 하는데 아골타, 또 금나라라고도 합니다. 아골타가 천백십오 년에 이 천백십오 년에 거란이 세운 요를 물리치고 대금이라고 칭하고, 또한 이 여진족 금나라는 아골타의 시조가 김한보, 신라계 바로 흉노의 후손인 김한보라고도 합니다. 천이백십일 년에 징기스칸이 금왕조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신라는 이쪽 비씨 백칠십오 년부터 에이디 육백육십팔 년까지 이 안휘성, 절강성, 복건성을 중심으로 있었고, 백제는 바로 양자강 상류하고 고구려하고 수나라, 수나라가 남쪽에 있었기 때문에 수나라의 사이에 위치하고 있었던 것이고, 이 지도는 중국 교과서를 발췌해서 다시 재그래픽한 것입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의 위치를 중국 사람들이 다 없애버리고 한반도로 몰아넣었기 때문에 이거를 재그래픽했고, 이렇게 고구려, 백제, 신라의 역사가 사라져버리는 것은 중국의 역사 왜곡을 천구백십일 년 신해혁명 이후부터 손문이 중화인민공화국을 건국하면서 조선의 역사서를 불태우고 그리고 유물들을 없애버리는 작업을 하고, 그리고 또한 동북공정으로 인해서 고구려의 역사가 사라져버렸고 한국 사람들은 역사를 모르니까 당하게만 하고 얻어맞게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한국의 역사를 고구려, 백제, 신라의 이전의 역사를 가짜로 신화로 만드는 작업을 했고, 천구백십일 년부터 삼십칠 년간 조선사 삼십오 권을 만들어 갖고 중국의 역사와 일본의 역사는 우월하게 해놓고 한국의 역사는 축소시키는 작업을 명나라가 했고, 또한 일본이 일제시대 때 해가지고 한국의 역사는 사라져 버렸던 것입니다. 그것을 되찾, 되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던 것이고, 이제 한국이 새로운 각오로 나아가겠습니다. 고구려 주변에 이렇게 철륵, 동돌궐, 거란, 말갈 북쪽에 위치하고 있었으며, 남쪽에는 백제, 신라, 수나라가 위치하고 있었던 것을 확인하고, 우리는 고구려의 강성함을 생각하고 이제 새로운 도약의 꿈을 키워야 되겠고, 변화의 시대에 발을 맞춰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말씀드렸습니다.